길르앗 라못은 이스라엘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람이 길르앗 라못을 차지하게 되었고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전 말씀에서 아합 왕 그리고 벤하닷이 충돌하게 되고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벤하닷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패배를 하게 되고 그리고 평화 조약을 아합 왕과 맺게 됩니다. 그 조약 중에는 아버지 세대에 빼앗아간 이스라엘의 땅을 다시 돌려주겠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제 길르앗 라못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사 절을 보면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어, 이 벤하닷이 전쟁에서 대패를 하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땅을 돌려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돌려주어야 하는데 문제는 돌려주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아합 왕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 선조들이 가지고 있던 땅을 도로 되찾게 되었구나, 그렇게 기쁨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이행하지를 않게 되죠. 그래서 아합 왕이 전쟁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근데 혼자로는 아람 사람들을 당해낼 수가 없죠. 그래서 연합군을 구성해서 전쟁을 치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우리가 함께 아람을 칩시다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고, 또 성경 말씀을 보니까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것을 수용을 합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나는 나고 너는 너고 내 백성은 내 백성이고 네 백성은 내 백성이고, 이게 지금 상황 아닙니까? 한 나라가 두 왕국으로 쪼개어져서 지금 분열 왕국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하는 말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하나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여호사밧 왕이 적극적으로 아합 왕을 그 의견을 수용하고 함께 전쟁을 하고 더군다나 우리가 하나라는 이야기를 할 것인가? 그것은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의 자녀가 서로 혼인했기 때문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결혼을 한 것이죠. 그래서 둘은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인척관계를 맺은 것입니다. 역대하 십팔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여호사밧은 아합 왕의 요청을 수용하면서도 아주 중요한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아합 왕은 생각지도 않는 부분이죠. 자신의 계획을 하고 그 계획을 이제 추진하려고만 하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아합 왕은 관심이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아합 왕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으로 사는 사람이 아님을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여호사밧은 달랐습니다. 이 전쟁을 치르는 것 좋고 우리가 하나이니까 얼마든지 내가 함께하겠지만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것이 순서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둘이 함께 한 가문으로 나아가려고 하지만 믿음에 있어서 서로 다른 측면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합 왕 입장에서도 이것을 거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아야만 했습니다. 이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여호사밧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리고 이어진 구절에 보면 그들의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백성들에게 가르쳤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힘썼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고자 했고, 또한 보니까 아세라 목상과 산당들을 유다에서 제거하는 이 영적인 개혁의 일들을 이룬 사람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가고자 노력했던 사람이 여호사밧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묻자고 이야기를 한 것이고 아합 왕이 이를 수용해서 선지자들을 불러냅니다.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모여서 저들이 예언을 했는데 하나같이 이 전쟁은 승리할 전쟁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본문 육 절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지금 전쟁 나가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이 전쟁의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사백 명의 사람들이 하나같이 전쟁의 승리를 예고한다면 이 숫자를 볼 때 믿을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말을 들을 때 신뢰가 가지 않겠습니까? 모두 한결같이 전쟁에 대한 승리를 예고할 때 여호사밧은 찜찜함을 거두기가 어려웠어요. 어떻게 다 하나같이 똑같은 얘기만 할까? 혹시 다른 의견을 가진 선지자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이렇게 묻고 있죠. 어떤 분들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엘리야를 찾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분도 있지만 그것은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또 다른 의견이 있는지 없는지 만에 하나라도 또 우리가 실수하면 안 되니까 더 철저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또 다른 선지자가 있는지를 찾고 있습니다. 이때 왕이 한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엘리야는 아니고 미가야입니다. 미가야 선지자라는 자가 있는데 그 자는 내게 항상 좋지 않은 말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을 배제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어떡합니까? 아, 이 여호사밧 왕은 그의 말을 듣고 싶어 하죠. 어, 불길한 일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근데 아합 왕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아합 왕의 특징이 나오죠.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을 곁에 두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백 명은 그런 사람들이었죠. 항상 아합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사람들, 눈치를 살피고 아합 왕이 기뻐하는 말을 통해서 정치적으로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선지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거짓 선지자죠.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전하기보다 왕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것. 그래서 자기의 생계를 유지하고 또 부와 명예를 얻으려는 사람들, 그들이 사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니 나라 꼴이 엉망진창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뜻도 아닌 사람의 말로서 거짓으로 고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득을 얻으려는 자들이 아합 왕 주변에 드글드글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합 왕이 그것을 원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곧 바른 선지자고 또 그런 것이 또 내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려는 아합 왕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미가야 선지자에 대해서 기록을 하죠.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얼마나 둘이 극명하게 신앙적인 차이가 납니까? 둘이 대화한다는 자체가 이게 말이 되지 않는 것인데, 나라를 강건하게 세운다는 목적으로 이미 인척관계를 맺었으니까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이제 미가야 선지자와는 정반대의 길을 가는 거짓 선지자의 대표격이 되는 인물을 기록을 합니다. 바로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입니다. 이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얼마나 격정적으로 유다와 이스라엘의 연합군의 승리를 예언하는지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두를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입장에서는 뭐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확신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영적으로 분별도 못하고 또 왕이 듣고 싶은 말 기왕이면 그 말 하려고 노력을 하고 아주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다 거짓된 예언이죠. 이후의 말씀을 보면 사단의 미혹이 있었고 또 그 안에서 그릇된 예언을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뒤죽박죽이요. 뒤죽박죽입니다. 영적으로 엉망진창인 상태에서 승리를 예고하고 있고, 그러나 이 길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아합 죽는 길입니다. 이 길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듣는 것이 중요한데, 아 이것이 뭐 그렇게 쉽겠습니까? 아합 이미 마음이 뒤틀려져 가지고 바른 말씀을 듣고 싶어 하지 않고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되니 그런 사람들만 잔뜩 와서 영적으로 이들도 그 욕심에 의해서 휘둘려서 엉뚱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착각하여서 엉뚱한 말을 쏟아내게 되죠. 이것이 결국은 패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진리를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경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악하여져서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이냐면 바른 교훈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아합 왕과 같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또 하나님에 대한 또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결과적으로 듣고 싶은 얘기를 해주는 사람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런 자들을 스승으로 많이 둔다는 것이죠. 사백 명의 거짓된 선지자들을 곁에 두고 그들의 말을 즐거워하고 내가 원하는 말을 말해주는 그들과 기뻐했던 아합 왕처럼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그 바른 말씀 안에 서려고 하는 것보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는 자들을 자기의 스승 삼아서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도 되지 않는 주님의 진리도 아닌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것이 결국은 아합왕처럼 패망의 길로 가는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쓰다 이런 말이 있죠. 여러분, 약 쓰다고 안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 나지 않겠습니까? 필요한 약은 먹어야 하고 그것이 영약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 어떠셨습니까? 거침없으시죠? 예수님은 있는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돌에 맞아 죽을 뻔도 하고 절벽에서 밀어 던져서 떨어져 죽을 뻔도 하고 엄청난 시련을 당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쓰디쓴 말씀이지만 진리를 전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면 들을 생각이 없었어요. 자기들의 치부를 들추고 자신들의 외식과 위선을 들추고 자기들이 율법은 가르치지만 율법의 정신대로 살지 않는 그 숨겨진 모든 것을 들추는 예수님에 대해서 분노한 것입니다. 또한 세례 요한의 가르침도 마찬가지였죠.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촉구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고 그것은 이 돌과 같은 것이라. 하나님이 명하시면 이 돌도 오늘부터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기분 나쁜 말 아닙니까? 아니, 아브라함 선택받은 자고 하나님의 복의 시작점인 것처럼 우리가 그 자손으로서 이렇게 부름받았는데, 아니 우리의 그 자부심을 깨부수는 이야기를 세례 요한이 합니다. 근데 영적으로 맞는 말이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게 뭐 대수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그 혈통이라는 건 아무 중요하지 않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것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고 또한 믿음의 혈통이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나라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혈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과 순종이 중요하다는 것을 외친 것입니다. 그 말씀 듣는 자들은 다 구원받아 천국에 갔고 그 당시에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자들은 지옥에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완강하게 거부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나 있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예수님께서 선언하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비극적인 겁니까? 너희들 듣고 싶은 말만 듣고자 하고 너희가 원하는 말을 내게서 찾고자 하지만 내가 너희에게 들려줄 말은 없다. 하나님의 진리만을 전할 뿐이다 말씀하셨고 그 진리를 듣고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으라고 했지만 많은 이들이 부정하고 멸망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추구하면 문제가 생겨요. 어떤 분들은 유튜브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말만 쏙쏙 골라서 듣는 분들이 있어요. 축복에 대한 말, 그리고 내가 지금 아주 듣고 싶은 그 말을 해주면 아, 마음이 시원하다고 생각하고 은혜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들어서 마음의 기쁨이 오는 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바른 교훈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그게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는 나 중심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뜻 앞에 바르게 설 때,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라 온전한 길로 갈 때 그게 진정한 은혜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자기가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다시스로 갔잖아요.
니느웨 길보다 내가 편하게 배도 타고 주변 환경도 구경하면서 저 다시스로 가는 것이 내게 은혜로라 그러고 갔지만 그게 은혜입니까? 풍랑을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그 삼 일 동안 어둠 속에서 고통 속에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것 참 쓰디쓴 것이었지만 그게 은혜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 앞에 서게 되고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됐지, 다시스로 갔다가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것은 한 가지, 바른 교훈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쓰디쓴 말이고 들을 때 기분도 좋지 않고 들을 때 마음이 불편하고 찔림이 있고 마음의 괴로움이 있어도 그래야 회개합니다. 달고단 말씀 찾으면 평생 회개가 없어요. 그래서 바른 교훈을 저버리는 자의 일생은 회개가 없는 삶이고, 바른 교훈을 추구하는 자는 항상 주의 말씀 앞에서 때로는 마음의 근심도 오고 답답함도 오죠. 왜냐하면 말씀으로 나를 비추어 보니까 내가 잘못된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 순간 너무 괴롭고 그것을 회피하고 싶지만 회피하지 않고 그걸 온전히 받아들일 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회개할 때 성령께서 찾아오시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을 비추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쓴 말씀이라도 우리는 바른 교훈을 사모해야 됩니다. 주님, 어떠한 말씀이든 제가 바른 교훈을 듣기 원합니다. 항상 제게 무엇이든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고 순종하고 그릇된 길로 갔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주 뜻 안에 머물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그 신앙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앞으로 갈 수 있죠. 든든한 말씀의 반석 위에 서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단 말씀 쫓지 말고 쓰디쓴 말씀이라도 바른 교훈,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